들어가라. 오, 성공! 잡았어요, 잡았어. 하하하하. 그렇구만. 이야, 이제 우리 두 번째 거점에서 이 검치 포식자까지 지나가고 있는 길에 고대 유적에 들렸는데, 센서를 키다 보니까 뭔가 발자국 같은 게 찍혀서 그거 한번 따라가 볼게요. 이 키를 눌러서 확인. 표범 발자국이네요. 하나하나씩 발자국이 나타나네요. 이 키를 눌러서 확인을 해야 발자국이 나타나옵니다. 이런 시스템이네요. 이게 뭘까? 암컷 표범이라고 뭐가 나타났어요? 이거 뭐지? 잡았는데도 발자국이 나와 있으니까 계속 쫓아가 볼게요. 이번엔 뭐 수컷 표범이 나오려나? 또 표범이 나왔어요? 발자국을 집어서 왜 저 표범을 찍어줄까요? 악어를 사냥 중이다. 경계 중.
뭐지? 고기를 얻으라는 건가? 뭐 계속 발자국이 있으니까 쫓아가 보겠습니다. 어? 또 표범이 나왔어요? 이게 뭘까? 왜 발자국이 계속 나오지? 발자국 표시가 일로 돼 있는데. 응? 뒤로 갑자기 또 왔던 방향으로 집어주는 것 같아요. 어? 또 사라졌다, 발자국이. 이게 다 달아서 그러나? 계속 뭐가 발자국이 있기는 한데 왜 자꾸 이렇게 사라지죠? 또 표범이 있나봐요. 사냥을 한 흔적이 있네. 저 친구인가? 뭐지? 내 멧돼지. 이건 또 뭐야? 이쪽에 표범 머리 같은 게 생겼어요. 한번 그쪽 방향으로 가볼게요. 한번 끝까지 따라가 보죠. 발견을 해본 김에. 없애고 위로 바뀌었어요, 위치가. 왜 요 지점에만 찍히지? 표범. 표범도 탈 것이었군요. 자, 고기. 미끼는 고기. 표범도 잡아볼 수가 있나봐요. 뭐야? 왜 도망을 가지? 뭐랄까, 느낌이, 멧돼지나 이런 거, 저거 새끼인가 보네요. 도망가는 거 보니까, 한번 표범 잡아보죠. 태그를 걸어서 위치를 좀 파악을 하고 천천히 가보고 있음. 또 감지하네요. 요 거리에서. 불을 켜면, 그래, 이걸로 이렇게 감지를 하진 않을 거야. 다른 동물도 램프를 켰을 때 감지를 하진 않았으니까 천천히 접근해 보죠. 요 정도 거리면 가까우니까 덫을 하나 놓고 고기가 미끼였죠. 고기를 넣고 이렇게 좀 떨어져 볼게요. 예, 소리를 내서 감지를 시키고 뭔가 앞으로 옵니다. 감지한다. 다시 가보죠. 것을 회수하고 이 노란색이 새끼 표범 표시인가봐요. 자꾸 도망을 가니까. 근데, 밤 시간이라 감각이 많이 죽어 있을 텐데. 그런데도 굉장히 민감하네. 친구들아, 여기서 나무 뒤에 숨어 있어. 내가 표범 잡아올게. 아, 또 감지했다. 이제 약간이라도 감지할 것 같으면 또 감지해요. 경계 내려가고. 요 정도? 요 정도. 아, 또 떨어졌고. 요쯤에다가 설치하죠. 여기가 딱 뭔가 마지노선 같으니까 이렇게 넣고. 안 돼! 친구야, 절로 가, 절로. 귀여워. 차가 귀여워.
회수하고 다시 쫓아가겠어. 야, 내가 너 자꾸 만다. 느낌표가 보이면 아예 그냥 빠져버려야겠어. 너무 가까웠구나 또. 아, 되게 오래 걸리겠네요 이거. 여기에서 감지했고 살살 도망가는구나. 점점 멀어지네. 다시 천천히. 그럼 또 느낌표 떴으니까 다시 설치하고. 뭐야? 감지를 한 건가? 아, 자꾸 도망가네. 야, 씨, 어려워, 어려워. 따로 방법이 있나? 이거 뭐지? 계속 똑같이 반복을 하고 있네요. 부족 아이들 있지 않나? 자, 또 경고 표시 잠깐 떴으니까 거리를 조금 더 뒤로 놓고. 아, 왜 풀을 뜯니 거기서. 다시 회수를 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무기 바꾸는 소리까지 감지를 하네 얘가. 그러면은 아, 이제 밝아지는데, 밝아지면 더 힘들 것 같은데요. 소리 감지하는 거리까지 예, 와서 여기다가 설치를 하죠. 그리고 덧 위치 좀 표시해주고.
내가 소리를 내면 제 쪽으로 걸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카피바라 잡아봤을 때는 소리내서 유인도 하기는 했었는데, 예, 뒤돌아 있네. 아이고, 감지했다. 또 내 쪽으로 뛰어오는 거야? 와, 오래 걸리네요, 이거. 이번에는 못 잡은 것 같아요. 자, 다시 추적. 잡을 때까지 가봅니다. 다시 덫 회수하고. 골치 아프구만. 이런 방식이 아닌가? 차라리 그러면은 지금 내 동료들은 감지를 안 하는 것 같으니까 그게 고기를 절반을 놔두고 동료 옆에다가 덫 위치 두고 반대편으로 밀어보죠. 우리 덫 있는 쪽에 가서 멈춰있게. 내 동료하고 반대로 두고 요쯤에 덫이 있었죠. 그래, 물로 쫓아보내고 좀 다른 위치로 가는 것 같은데 덫에 들어가 주려나? 들어가라. 오, 성공! 잡았어요, 잡았어. 하하하하. 그렇구만. 반대편으로 유인하는 거였구만. 예.
아, 귀여워. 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 내가 애기 잡았어, 애기. <laughs> 아, 귀여워. 우리 같이 사진 찍자, 얘들아. 예. 햇빛 잘 들어오는 데 가서, 이렇게 남은 거는 가져가고, 덫은 뭐, 부서지게 놔두죠. 이 표범이 햇빛 잘 받게. 아, 한 친구 어디 갔어? <laughs> 귀여워라. 약간 멋있는데? 그래도 찍어요. 이렇게 해놓고 친구들과 함께 찰칵. 아, 찰칵. 예. 자, 표범 찾기 성공했습니다. 너는 왜 덫에 껴있니? 내 친구도 잡았네. 또 방금 표범 새끼 잡아놓고 발자국이 계속 나타나 있어서 쫓아가 보고 있는데, 표범이 칠면조를 사냥을 하고 저 머리에 갑자기 귀가 중이라고 바뀌면서 혼자 이동을 하고 있어요. 한번 쫓아가 볼게요. 뭐가 텍스트가 변했으니까 이렇게. 야, 니들 발소리가 너무 커. 휴식 중. 오. 아, 먹이를 내려놓은데 새끼 표범이 있네.
야, 또 찾았으니까 찾은 김에 한 마리 더. 얘들도 번식을 하나? 이 아이는 수컷. 이 아이도 수컷이네. 아까랑 똑같이 해보죠. 동료들은 머물게 하고, 돼지랑 우리 요 표범이도 취소시켜 놓고, 이쪽 방향, 우리 부족민 방향으로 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게 두고, 또 중급 덫 설치하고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또. 아까 그 위치네? 요 위치가 새끼가 나오나 보구나. 아니야, 그 방향 아니야. 와, 저렇게 멀리서 감지를 해? 밝아서 그러나? 어? 더 닌자한 것 같아요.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자, 천천히. 자, 조금만 더. 자, 갑니다. 들어가니? 야! <laughs> 두 번째 표범. 수컷이라 뭐 번식이 되나 안 되나는 모르지만 두 번째 수컷 잡았고, 앞으로 이렇게 표범은 잡으면 되겠네요. 눈에 띄면은 성별 다르면 한번 잡아서 데리고 가볼게요.